자, 여러분, 화장품 성분 중 딱 이거 하나만 피하면 피부 진짜 좋아집니다. 그 성분은 바로 인공 향료예요. 향료는 피부에 닿는 순간 미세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화학적 자극제입니다. 좋은 냄새가 나는 크림, 토너, 로션 속에는 실제로 수십 개의 화학물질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향료는 피부를 편하게 하는 게 아니라 스트레스를 줄 수 있는 독소가 될 수 있죠. 특히 겨울엔 피부 장벽이 약해져서 향료가 더 깊이 침투해 염증을 키웁니다. 무향 제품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심심한 게 아니라 피부가 가장 편안한 상태로 만들어줘요. 지금 쓰는 화장품 성분표 한 번만 보세요. Fragrance, 향료나 퍼퓸이 써있으면 그게 피부를 망치는 주범입니다. 향을 지우면 피부가 달라집니다. 좋은 냄새보다 좋은 피부를 선택하세요.